타지키스탄 도착했습니다. 진짜 쳐들어가는 거죠. 파미르 permit.
Go to 14 window.
죽인다 진짜. 너무 멋있어. 이게 안녕. 오, 오, 예, 예, 예. 혼혈아야. 대박, 대박, 대박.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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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How much peso? 매우 잘못된 아이입니다. 3mm. 너무 좋다 진짜. 정말 어마어마한 뉴스를 들었어요. 그 국경이 열렸대요.
Toyota. Toyota.
아, 이런 데로 왜 날 데려가지? 오, 왔어, 왔어, 왔어. 아, no, no, I'm Korean. Registration? 오케이, 오케이. 예. 아테네 같이 생겼네. 아, 있어라 제발. 어떻게 해야 되지? 뭐야 이거 뭐. Can I stay tonight?
Oh, sorry, no.
안돼, 큰일 나. 노숙 안 해봤어. 길에서 자본 적 없어. Do you know any another homestay?
No. Homestay.
Yes. Do you know any another homestay?
My neighbor.
Close. Yeah, because it's too late, so I cannot do. Oh, very sorry.
No.
نه اگر جا داشته باشه من مرکز هستم بعد جا خرید.
John.
نه من جا دارم.
You stay Tapchani.
Yes. Sorry, kapchani?
Tapchan balcony.
A balcony?
Yeah, it's very good.
Really? <laughs> Where?
This one. Yeah,
Ah, just like that.
okay. Yeah.
Okay.
You one person?
Yeah, one person. You mean it's just there?
Yeah.
Like there or just there?
This there. It's very good. Room is hot. This is good.
Oh, okay. How much one night?
50 somoni.
Okay, 50.
Yeah. همجا یکی دوز خوب نه. یا جوگا دوز بیا خوب نه. یا جوگا دوز هردندن بیا یا. یا جوگا دوز هردندن بیا خوب نه. پنجو پنجو sleeping. خب میشود دوزش. Okay. ها؟ خب همجا switch up کش. Switch up کش. Okay.
Okay.
Yeah.
Okay, okay. How can I get there?
No, my son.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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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Go to my son.
Yeah, okay, okay.
Let's go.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Yep.
Let's go. 카메라.
Yes, come here. 결국엔 이렇게 돼서 그냥 발코니에서 자는 밤을 보내게 됐네요. 아, 아유, 꼬만데. 한 6살 됐겠다. 한 6살까지 키워놓으면 이 정도 역할을 하는구나. 그래, 뭐 새로운 경험 한번 해보자. 모르겠다, 나도. 예. 이렇게 강물이 흐르는데 여기 강물 소리 들으면서 이제 여기서 자야 될 것 같아요. 발코니에서. 아, 살람 알레이쿰.
Hello, okay.
Alex.
Yeah. Stay here.
Yes.
Okay, okay. Where is the toilet and shower?
Full shower.
Shower, toilet.
아, 오케이. 오케이, toilet. So maybe someone here. Okay. 샤워는 뭐, 아유, 뭐 그렇다 치자. 50 somoni, right? Okay. Where can I charge electric? Here?
Hey.
와, 오늘 밤 저의 잠자리입니다. 와, 노천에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다. 해보자. 와, 씨. 분위기는 뭐 좋다고 해야겠죠? 네. <laughs> 방금 소개해주신. <laughs> 여기서, 예, 뭐 자면 되죠. 뭐 안 될 게 뭐 있겠어. 이렇게 아주 험난하게 파미르 고원 가는 첫날, 예, walk-in으로 이런 숙소를 50소모니에 잡았습니다. 잘 자고 일어나서 내일 아침에 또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Yes. 봐봐요. 이런 데서 잠을 잤어. 근데 나만 이렇게 자는 게 아니야. 저쪽도 저렇게 자는 사람들이 있고. 와. <laughs> 새벽에 지금 좀 춥네. 밤에는 시원했는데. 진짜 별 경험을 다 합니다. 네. 와, 여기 홈스테이 엄청 아름답네. 봐봐. 정원에 포도가 있어. 와, 예쁘다. 이게 원래 중앙아시아가 포도가 유명하거든요. 와, 엄청, 엄청 매달려 있다. 와, 그냥 딱 손 내밀어서 따먹어도 맛있겠다. 야. 요건 뭐냐? 뭐가 매달려 있는데. 이것도 포도인가? 아, 아니다, 포도 아닌 것 같아. 포도가 이렇게, 그렇지, 송이송이 맺혀 있어야 되는데 포도 아니야? 맞나? 씨. <clears throat> 여기 약간 송이송인데? 모르겠다? 서울 촌놈이라 가지고. 지금 시간 7시입니다. 7시. 이제 다시 호록으로 가는 그 share 택시들 서 있는 그런 장소 있거든요. 그쪽도 찾아가야 돼요. 제가 잔 집이 여기, 여기, 여기. 그 보라색 지붕. 거기서 제가 잤지요. 와, 씨. 기가 막힌 데서 잤네.
십니까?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이에요?
네, 한국말 어떻게 할 줄 알아요?
저는 타직 사람이에요.
와.
한국어로 타직 국립외국어대학교에 공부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호록 어떤 차예요?
자, 계셔 몰라요. 사람이 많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한 명 얼마예요?
한 명 200 소몬이요.
아, 200 소모니.
200 소몬이에요.
오케이, 200, 200 소모니.
얼마 사람이에요?
한 명, 한 명.
하면 서울 사람이에요.
네, 서울.
서울이요.
맞아요, 맞아요. 서울입니다.
약 사람. 오케이, 걸어. 야, 200.
와, 1시간 반밖에 안 기다렸어요. 지금 차 잡아가지고 출발합니다. 앞자리에 앉았고 앞자리인데 앞자리에 2명 앉는데 이것도 좀 감지덕지예요. 왜냐면 호로그 가는 사람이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기다려야 될지 뭐 감이 안 오는 건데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예, 250 소문이 내고 우선 출발했어요. 괜찮은 출발 같아요. 와, 지금 시간이 8시 45분이구나. 오케이, 갑시다. 와, 가는 길이 이런 식인데 저 앞에 보면은 이 타지키스탄이 중국의 돈이 엄청 지금 들어와 있어요. 중국이 막 여기 뭐 원조해 준다고 보면 여기 일대일로 합작, 일대일로 커플이 합작은 윈윈이다. 윈윈. 아, 무시무시한 우리 진핑이 형. 아, 그리고 여기 지금 강 흐르잖아요. 지금 강 건너편 저쪽은 아프가니스탄 땅이에요. 지금 어저께부터 계속 이 강 따라서 아프가니스탄 계속 옆에 두고 그렇게 오고 있습니다. 제가 달리는 길이 아프가니스탄 국경 맞대고 있는 엄청 가까운 그런 길이에요. 의뢰 있는 일이지만 여기 산악지대라서 공사 중이잖아요. 공사 중이라서 또 차가 섰죠. 저 앞에 이제 돌 치우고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 흐르는 강, 여기는 강 이름이 피안지 강인데 지금 강 건너편 저쪽 있잖아요. 지금 그냥 강만 건너면 저기 다 아프가니스탄 땅. 그냥 아까부터 사람들 되게 많이, 지금 저기도 사람 걸어가고 있네. 저쪽에. 예, 아프가니스탄 사람. 진짜 가까워. 와, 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타고 가고 있는 집차입니다. 아, 오래됐지. 그래도 뭐 감지덕지지. 짐 이렇게 다 위에다가 싣고. 예. 이 차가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뭐 갤로퍼 정도 느낌인데 6명이 타요. 내 집 앞자리에 탔잖아. 앞자리, 아, 등받이도 없는데 사람을 태워가지고, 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지금 2명이 탔어. 이 자리에 2명. 와, 대박. 예. 가는 거야 이러고. 아유. 가자, 통과. 이 사이로 딱딱딱 휴. 아, 요렇게 지나가네. 그리고 여기 중국인 많아요. 중국인이 왜 많냐면 중국 정부에서 파견 보낸 사람들이야. 이 타지키스탄에 길, 다리 이런 거 다 내주러 오는 이제 중국 기술자들이지.
겁나 위험해요 진짜. 아, 완전 낭떠러지. 반대편에서 오는 차들 이제 꽉 막혀 있어요. 그 와중에 저 아프가니스탄 저 집들 완전 거의 흙집이에요, 흙집. 쟤네들은 확실히 딱 봐도 좀 낙후예요. 아프가니스탄 개발이 안 됐어. 진짜 깡시골. 아찔하다 아찔해. 와, 그 와중에 노선 버스가 있네. 저 14번 버스. 대박. 갑시다. 제가 여태까지 여행 다녔던 길 중에 제일 험한 것 같아 진짜. 와, 씨. 이 길 진짜 그 랜드크루저 사륜구동 아니면은 승용차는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아, 거의 다 왔다. 끝났다 끝났다. 거의 통과했다. 와, 진짜 우여곡절 끝에 성공. 예. 근데 우리 차를 봐. 몇 명이 탔는지를 보라고 뒤에. 와, 어마어마하지 진짜. 아, 중간 휴게소 같은 식당 들어왔어요. 자, 나왔습니다. 뭔가 이렇게 허기지고 먹을 게 없을 때는 밥 종류를 먹어야 돼요. 그래서 또 Plov 오시를 시켰습니다. 지금 우리 같이 차 타고 온 우리 타지크 가족들, 네, 그리고 우리 덕국 아줌마 나랑 같이 외국인 둘이죠. 저랑 이 아줌마랑. 와, 이런 음식도 있어요. 치킨. 예.
And tomorrow you go to what's the name?
이시카심.
Ishkashim.
Yes, 이시카심.
And you have a transport.
Yes.
How?
Transport. Sorry?
How do you go there?
Oh, I don't know. I need to ask another people. But yeah.
You don't know.
But I know there is a transport. Thank you, thank you. Rahmat. But I know there is transportation.
Okay.
Public transportation.
Public.
Public. No share taxi. 여기는 파리가 있는 게 아니라 벌. 벌이 이렇게 있어. 와씨. 봐봐, 벌이야, 벌. 와씨, 무서워. 대박. 빵도 이렇게 있고. 뭐 빵은 거의 공짜예요, 이런데.
Один плов.
Один плов.
Yes. 와, 진짜 멋있다. 와, 진짜 이 산악지대 멋있음, 그 웅장함이 여기 다 있는 것 같아요. 와, 길도 멋있어. 이거 봐, 나무. 드라이브만 난다 정말. 길 울퉁불퉁한 거 빼고. <laughs> 와, 한 명이 내렸어요. 한 명이 내려가지고 드디어 제가 와, 제 한 자리를 차지하게 됐는데 좀 죄송하지만 뒤에는 아직까지도 네 분. 아, 너무 얼마나 편하게 갈까. 솔직히 너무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 좋아. 그 기사님 앞에는 이런 식. 방금 호로그 내렸는데요. 호로그 내렸는데 같이 우리 탔던 그 일행분들 가족이 이렇게 픽업 나왔어요. 다마스 같은 거 몰고 그러면서 저 가는 데까지 태워다 주신다 그래서 예, 공짜로 얻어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 Wow.
Пожалуйста.
Yes, thank you. Yeah, at first I want to know. This one is better.
No problem.
Yeah.
For me, it's no problem. It's all new.
Okay. How much is for one night?
$8.
$8. You just accept US dollar?
No problem to US dollar or Somali.
Yeah, so money or US dollar, whatever. Okay. Yep. Okay. Thank you. I will stay here. 자, 음식이 나왔습니다. 요게 여기 전통 요리래요. 이름이 쿠르톱이에요. 쿠르톱. 처음 몰라. 설명해달라는데 뭐 설명 못하지. 우리도 우리나라 음식 설명 어렵잖아. 쿠르톱이라고 하고 빵이랑 같이 먹는 거는데 빵 너무 배고파가지고 한 입 먹었는데 빵 되게 따뜻해. 그리고 이거는 이름이 까틀렛, 까틀렛. 영어랑 똑같아요. 커틀렛이야, 커틀렛. 그리고 뭐 소스인데 이렇게 찍어 먹는 거겠지. 그리고 요거 체리 주스. 체리 별 맛이 없어. 아, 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 이게 약간 이 타지키스탄 평상에서 먹는 문화가 있나 봐요. 그리고 이렇게 강이 이렇게 많아. 뒤에 이렇게 막 강이 흘러. 너무 낭만적입니다. 아, 사실 마음이 엄청 편해요. 여기 지금 호로그까지 오는데 정확한 말하면 사실 호로그 아니라, 그러니까 호도 아니야. 허, 허. 그다음 로도 아니야. 루, 호루, 호루인데 너무 멀고도 험했어. 와, 내가 여태까지 여행하면서 어떤 도시를 갈 때 이렇게 멀고도 험한 길은 없었던 것 같아요. 1등으로 멀고 험했네. 와, 어쨌든 무사히 도착했으니까 나름 만찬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식당은 술이 금지라서 먹고 숙소 들어가는 길에 맥주 좀 사가지고 들어가서 먹으려고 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먼저 이거 쿠르톱 먹어보자. 쿠르톱 진짜 맛있겠다. 아, 사진도 한번 찍어야 돼. 사진. 이거를 어떻게 빵을 가려야 되는데 살짝 먹은 모습.
낯선 맛이에요. <laughs> 요구르트. 그 완전 진짜 그 생 요구르트 완전 나 Greek 요구르트 뭐 이래 말해도 몰라. 왜냐면 내가 Greek 요구르트 맛을 몰라. 완전 그 날것의 맛, 정말 유목민의 맛. 두 번은 안 먹을 거야. 근데 맛있어. 괜찮습니다. 커틀렛? 커틀렛은 뭐 그냥 커틀렛이지 뭐. 약간 햄버거 패티. 아는 맛, 아는 맛. 전체적으로 맛있습니다. 네. 아, 상쾌한 아침입니다. 네. 어저께 제가 여기 호로그 또 밤에 도착했잖아요. 여기 숙소에. 그래가지고 다 안 보이다가 지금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가 이름이 Pamir lodge예요. 산장이잖아, 산장. 근데 진짜 약간 좀 약간 산속에 있어. 예, 분위기는 뭐 좋은데 봐봐요. 뭐 어저께 살짝 불 켜고 좀 보여드렸는데 여기가 제 방이지요. 이미 잤죠? 1박 잤어요. 예. 여기서 그냥 혼자 나밖에 없었어. 여기 dormitory인데 7인실 dormitory인데 여기서 하룻밤 자고. 자, 그리고 여기가 높은 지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약간 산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연결돼 있더라고. 그래서 올라가서 전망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제가 이 숙소를 선택한 이유가 되게 유명해요. 그 타지키스탄 여행 정보 없잖아요. 근데 이제 Lonely Planet, 영문판 Lonely Planet에 있는데 거기에 이 숙소를 추천해서, 예, 여기 되게 여행자들이 많이 오고 그런다고. 그래서 막 구글 같은 데 봤더니 진짜 유용한 정보가 많다. 근데 교통은 좀 안 좋아요. 외져요. 살짝 센터에서 좀 벗어나 있고, 그리고 이 숙소에서 뭐 어디 밥이라도 먹으러 내려가려 그러면 한 15분? 20분? 그 정도 가야 되니까 교통은 진짜 안 좋은데 그것 때문에 좀 망설였는데 정보가 너무 없어서 여기 이제 사람들 많이 온다고 하니까 정보 교류하려고, 그리고 주인장이 또 정보를 많이 갖고 있대요. 그래서 어저께 밤에 오자마자 그런 거 좀 물어보고 좋은 정보 많이 얻었습니다. 지금 좀 위에 가서 좀 둘러보고 그냥 체크아웃하고 오늘 할 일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오늘 해야 될 일이 타지키스탄에서 키르기스탄으로 육로로 넘어가는 거 정말 얼마 전에 거의 일주일 전에 오픈됐거든요. 그거 가려고 하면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더니 여기 주인장은 여기 지역의 관공서 가서 뭔가 그 사람들이 뭔가 paper를 하나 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뭐 우선 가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외국인 신분으로 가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 일 처리하고 그거 끝나면은 이제 다시 또 버스, 공용 버스 타고 다른 와칸벨리라고 하는 곳이 있어. 와칸벨리 어마어마한 곳입니다. 거기가. 예, 파미르보다, 파미르 거기도 일종의 파미르인데 파미르에서의 하이라이트죠.
그 와칸 지역을 가려고 합니다. 거기는 한번 들어가면 이제 그다음부터 약간 교통이 좀 머리 아픈 게 있는데 어쨌든 저는 들어가려고 해요. 와칸벨리. 예. 오늘은 그 와칸벨리의 중심이 되는 도시 이시카심이라고 하는 데까지 이동하는 건데, 이시카심이 여기 호로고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요. 한 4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제 뭐 4시간이 엄청 가까운 시간이 돼버렸어. 그 정도 이동하는 게 오늘 일정이라서 오늘은 좀 가볍습니다. 네, 마음도 편안하고요. 이제 올라가서 좀 구경해보죠. 와, 대박. 여기 이렇게 사과나무가 있어요. 와, 사과가 종이 되게 작다. 이게 덜 커서 그런 게 아니라 종이 작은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파키스탄 가서, 파키스탄도 여기가 거의 지형 그리고 뭐 위치가 그렇게 멀진 않거든요. 거기랑 비슷해. 그 파키스탄의 훈자 마을 갔을 때 거기 사과 마을이랑 이게 종이랑 모양새가 되게 비슷해요. 하나 따서 먹어봐야 되겠다. 요걸 하나 따보자. 얍. 올라가서 먹어야지. 아, 근데 길이 마땅치 않네. 한번 가봅시다. 와, 여기 나름 올라갈 수 있을 정도까지는 좀 최대한 올라왔거든요. 이제 그냥 철조망 입구라서 당연히 뭐 저 위에도 있는데 길이 대충 끊긴 것 같아요. 와, 경치 한번 보세요. 대박. 이것이 파미르다. 와, 와. 여기 호로그가 파미르 고원에 있는 도시 중에서 제일 큰 대도시거든요. 와, 그런데도 이렇게 멋있네. 보통 시골이 제일 멋있어야 되잖아. 와, 너무 멋있다. 물 한 모금 먹어야지. 목말라. 여기 건조하거든 엄청. 물을 하루에 진짜 한 4리터씩 먹는 것 같아요. 장난 아니야. 물이 그렇게 땡겨. 와, 그 건조하다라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아, 4리터 상상이 되십니까? 와. 나 여기서 아침 먹어야지. 어저께 저녁 때 먹다 남은 빵이랑 방금 딴 거 사과. 진짜 최고의 조식을 누리겠구나. 뭐 겉에 먼지만 없으면 되지 뭐. 방금 딴 사과. 달아요. 단데 옛날에 제가 느껴봤던 그 파키스탄에서 먹었던, 제가 2007년도에 파키스탄 훈자 갔다 왔거든요. 훈자에서 먹었는데 맛이 기억나거든요. 그때 식감이랑 똑같아. 단데 퍼석퍼석해. 약간 푸석푸석한 느낌. 한국 사과처럼 이렇게 사그작 그런 게 없어. 좋다. 진짜 신선노름이지 이런 게.